안녕하세요. 인생 이막 김인생 멘토입니다. 요즘 날씨가 제법 쌀쌀하죠? 따뜻한 차 한잔 하시면서 제 이야기 천천히 들어보세요. 요 며칠 사이에 저한테 전화하신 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인생 멘토님, 기초연금 줄어든다던데 진짜예요? 내 친구가 내년에 못 받는다고 하던데 우리도 그런 건가요?
그 걱정스러운 목소리가 아직도 귀에 생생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 합니다. 뉴스로는 딱딱하고 어렵게 나오는 그 이야기, 제가 오늘 아주 쉽게 풀어드릴게요. 첫 번째, 나는 왜 이렇게 불안할까? 저희 어머니가 그러셨어요. 인생아, 젊을 땐 월급날이 기다려졌는데 이젠 연금날이 기다려진다. 그 한마디에 마음이 찡하더군요. 그동안 자식 키우고 집 한 채 마련하고 다 해놓고 나니 이제 남은 건 매달 들어오는 연금 한 줄이 마음의 안심이 되는 거죠. 그런데 뉴스에서 기초연금 대폭 축소 이런 말이 나오면 그 평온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겁니다. 또 나라가 바꾸는 건가, 나만 손해보는 건 아닐까, 이런 불안이죠. 두 번째, 그게 정말 줄어드는 거냐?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당장 줄어드는 건 아닙니다. 지금 정부나 국회가 하는 건 누가 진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인가를 다시 계산해 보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초연금의 수급 기준을 다시 따져보는 연구가 시작된 거예요. 이건 국민연금연구원에서 공식적으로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이야기가 나왔느냐, 그 배경을 좀 들어보세요. 세 번째, 이제 노인이라고 다 같은 노인이 아니에요. 요즘 예순다섯 살 어르신들 보세요. 건강하시죠? 스마트폰으로 손주랑 영상통화하시고 골프도 치시고 주식도 하세요. 그런데 기초연금 제도는 모든 노인의 칠십 퍼센트에게 똑같이 준다는 구조예요. 이게 처음엔 괜찮았지만 세월이 지나면서 문제가 생긴 겁니다. 예를 들어 옛날엔 집 한 채 있으신 분이 중산층이었지만 지금은 같은 조건이어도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 들어가요. 그만큼 경계선이 올라간 거죠. 그래서 정부에서는 이제는 조금 더 정확히 진짜 어려운 분에게 돌아가게 해야 한다, 이렇게 방향을 잡은 겁니다. 네 번째, 그럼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되나요? 자, 예를 들어볼게요.
혼자 사시는 김순자 어르신이 계십니다. 공시가격으로 오억짜리 아파트 한 채 있고 국민연금으로 한 달에 육십만 원 받으세요. 아들, 딸은 각자 살고 생활비는 본인 연금이 전부입니다. 이럴 경우 기초연금 계산할 때는 시세가 아니라 공시가격 기준으로 계산하고 거기서 일정 금액을 공제해줘요. 그래서 실제 소득 인정액은 훨씬 낮아집니다. 순자 어르신은 여전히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아니, 집이 있는데 왜 받아? 하시는 분도 있지만 어르신 입장에서는 집은 있지만 현금이 없어요. 그게 바로 현실 아닐까요? 그런데 이런 구조가 현금 자산이 적은 부동산 보유자에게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정부가 그 부분을 다시 들여다보는 거예요. 전세 사는 분이나 월세 사는 분들도 형평성 있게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요. 다섯 번째, 국민연금은 왜 불리하다는 거야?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하시죠. 내가 국민연금 꼬박꼬박 냈는데 왜 기초연금 받을 땐 오히려 손해야? 맞습니다. 지금은 국민연금으로 받는 돈이 기초연금 산정에 백 퍼센트 소득으로 반영돼요. 기본 공제도 없어요. 반면 근로소득은 일부 공제되고 임대소득도 필요경비를 빼줍니다. 결국 열심히 낸 분이 덜 받게 되는 이상한 구조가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이 부분도 이번에 같이 손질하자는 겁니다. 열심히 낸 사람은 손해보지 않게 하자. 그게 이번 논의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 여섯 번째, 진짜 억울한 건 이거예요. 줬다 뺏는 연금. 제가 만난 박영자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영자 어르신은 기초생활수급자예요. 정부에서 생계급여로 육십만 원 받으시다가 기초연금을 신청해서 삼십만 원이 추가됐어요. 그런데 두 달 뒤 생계급여 삼십만 원 감액 통보서가 날아온 겁니다. 결국 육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으로 깎이고 기초연금 삼십만 원이 더해지니 결과는 똑같아요. 그럼 내가 왜 신청했어, 멘토님? 이러시는데 정말 할 말이 없더군요. 이걸 줬다 뺏는 제도라고 부르는데 국회에서도 이건 반드시 고쳐야 한다고 논의 중입니다. 진짜 어려운 분들이 제도를 피하게 만드는 구조니까요. 일곱 번째, 앞으로 어떻게 될까? 지금 정부와 국회, 연구기관 모두의 방향은 분명합니다. 기초연금은 없애는 게 아니라 더 정확하게 주자. 지금처럼 무조건 칠십 퍼센트에게 다 주는 게 아니라 소득 수준에 따라 조금씩 차등 지급하는 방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장 내년부터 줄어드는 일은 없습니다.
이미 받고 계신 분들이 한꺼번에 제외되는 일도 없어요. 정부도 단계적으로 충격 없이 바꾸겠다고 밝혔습니다. 여덟 번째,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하나요? 지금 어르신들께서 하셔야 할 건 단 하나입니다. 정확한 정보 확인이에요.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 가시면 본인의 소득인정액을 무료로 계산해 줍니다. 내가 기준에 들어가는지, 국민연금 연기 신청하면 기초연금은 어떻게 되는지 직접 물어보세요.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주변 얘기만 듣고 결정하시면 안 됩니다. 아홉 번째, 인생의 노후는 제도가 아니라 사람의 존엄이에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연금이라는 건 단순히 돈이 아닙니다. 평생 고생하신 분들에게 이제는 걱정 말고 쉬세요라는 사회의 약속이에요. 그래서 제도는 계속 바뀌더라도 그 약속의 정신은 변하지 않아야 합니다. 기초연금 줄이는 게 목표가 아니라 진짜 필요한 분께 제대로 주는 것. 그게 진짜 개혁이죠. 오늘 이야기 좀 마음이 놓이셨나요? 걱정이 조금이라도 줄었다면 그것으로 저는 충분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엔 국민연금 연기 신청 정말 이득일까? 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생이막 김인생 멘토였습니다. 따뜻한 하루 되세요.